굉장한 활약을 보이는 루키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보여드리고 다시 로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흐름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냥. 자, 사우명님 지금 이제 게임 시작해도 될까요, 냥? 다행입니다. 자, 아쉽게도 게임의 진면목이 드러나지 않았군요. 지금부터 모탈블리츠 컴뱃 아레나의 사운드까지 합쳐진 진짜 게임 플레이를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냥. <laughs> 개발자분들 감사합니다. 냥. 한 번만 더 수고해 주십시오. 냥. 이게 바로 생방송의 묘미죠. 냥. 한 번씩 이렇게 방송사고가 터지지 않으면 큰 거 아니고 좀 이렇게 소소한 거 터지지 않으면 괜히 불안하죠. 좋아요. 자, 로딩 화면이 이어지고 있고요. 2, 1. 자, 지금 4분, 5분짜리니까 짧게 2분 정도 보여드리고 다시 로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냥. 아, 요런 사운드가 나오고 있어요. 자, <laughs> 개발자분, 일단은 개발자님, 자, 이번에도 게임 플레이 저도 봐주세요. <laughs> 그냥 소리를 잘 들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 뺏겼다. 잠시만요. 잘 싸우시네. 도망가야겠다. 역시 개발자분들은 가차 없습니다. 그냥 도망가고요. 야! 긴박감 넘치는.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요. 으악, 이겼다. 일단은 짧게 플레이하기 때문에 멋있게 잡는 모습 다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잡고 넘어가. 아니야! 우위를 뺏겼어. 고지를 감사합니다. 완벽한 적대 플레이 감사합니다. 야, 좋아. 이 정도 보여드리면은 난 된 것 같아. <laughs> 네, 좋아요. 아쉽게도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본 게임이 더 공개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를 하시거나 영상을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아쉽네요. 소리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자, 깔끔하게 일단은 헤드샷 땄으니까 다시 로비로 들어가겠습니다. 양.
램페이지 생성까지 1분 남았습니다.
좋아요. 짜잔. 됐다. 자, 이렇게 게임 플레이가 다시 한번 두 번째 게임 플레이가 마무리됐고요. 로비 화면에서 아까 설명을 미처 드리지 못했던 나머지 부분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냥.